반갑습니다. 양봉남입니다. 드디어 제가 목 빠지게 기다렸던 더 마르스가 어제 12시경에 채굴앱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개발자분들께서 애플 스토어에 동시에 올리기 위해서 진을 빼셨을 텐데 정말 고생 많으셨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삼성 이용자보다 애플 이용자가 훨씬 많기 때문에 더 마르스의 흥행을 위해서는 이 부분은 사업적으로 보았을 때 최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채굴 앱을 설치하시려면은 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 그 다음에 애플 스토어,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가 최신 버전이 아니신 분들은 이 APK 파일을 설치해야 됩니다. 채굴 앱을 설치하시게 되면은 일단은 추천인 코드 없이 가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제가 아이디를 드리면은 그 아이디를 이용해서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채굴 앱을 실행을 하시면은 이런 모습이 뜨실 건데, 원래 이거는 손수 플레이를 하려고 떴습니다. 내가 이 방향키를 눌러가지고, 근데 이게 실제로 출시를 하니까 그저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최소 8시간 동안 자동으로 채굴이 가능하며 나중에 차량을 업그레이드 할 때 시간을 점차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펫은 제가 미리 받지 못했기 때문에 프리미엄을 받을 수 없을 것 같고요. 현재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팀 보상과 부스트 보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부스트 보상은 아직 활성화가 안 된 것 같고 조만간 출시하게 될 것 같습니다. 팀 보상은 최대 6명으로 명당 5%, 최대 15% 온라인일 때 적용됩니다. 부스트 옵션은 25%가 최대이고 펫은 그렇게 되면은 최대 30%인 것 같습니다. 펫 얻으신 분들은 참 부럽습니다. 그리고 이 보석같이 생긴 거는 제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는데, 채굴 하다가 이 보석을 얻게 되면은 희귀도에 따라 펫 NFT를 얻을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마르스 토큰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1단계는 airdrop, 그리고 staking, 그 다음에 블록체인 노드 유지 보상으로 마르스 토큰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노드 유지는 채굴이며 직접 채굴이 아니라 그런 메커니즘을 이용해가지고 시스템상 채굴을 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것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이 부분으로 아이템, 그 다음 미니게임 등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유저가 창작한 미니게임, 일단 알겠습니다. 세 번째는 땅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저에게는 제일 핫 포인트입니다. 결국은 제가 땅 때문에 들어왔습니다.
채굴 열심히 해서 땅 한번 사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구입한 땅을 이용해서 임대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직접 아이템을 제작하여 판매 수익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림 만드는 실력이 안 되는데 이 부분에서 마르스를 얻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5단계로 수요 공급의 원칙으로 가치 상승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제 5단계에 접어들면은 공급량이 점점 줄게 될 것이고 이 게임을 오래 한 사람이 많은 마르스를 가짐으로 인해서 가치가 상승하게 될 것이라고 개발자 측에서는 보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6단계는 채굴한 마르스 토큰을 거래소를 통해 판매가 가능하고 구매도 가능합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지만 분배 계획을 보시면은 상당히 긴 로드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29라는 말은 29년을 보고 게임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다만 제가 익절할 타이밍은 딱 16년째 이때로 보고 있습니다. 발행량이 없어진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가치가 오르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제 이 이상에 가면은 그 발행량이 조금 미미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람도 그만큼 이용을 해야 그 가치가 시너지를 낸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상황을 봐가면서 익절을 할 예정입니다. 매년 기대하는 DAU를 설정해놓고 이제 DAU가 하루 활성 유저입니다. 수치가 채워지지 않으면 분배하지 않고 소각한다. 소각량 중에 1%는 airdrop 됩니다. 현재 하루 채굴량은 제가 계산해 봤을 때 약 6개입니다. 계정수를 제가 확인해 보았는데 현재 3만 명이 채굴 중에 있으며 이론적으로 8시간씩 3번 돌리면 하루에 마르스 토큰 6개가 채굴이 가능합니다. 이게 활성화된 채굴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보상이 줄어드는 것을 보여주는 건데 현재 3만 명이 있으니 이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더 마르스의 인기가 상당하기 때문에 현재 하루 할당량은 이론적으로 18만 개이며 18만 개를 계산해 보았을 때 채굴량 10억에 하루 채굴되는 양 18만 개를 나누면은 약 5,555일. 이론적으로 말도 안 되는 수치입니다. 초기 채굴량을 조금 늘려줄 필요가 있어 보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무리 이벤트로 뭔가를 준다고 해도 마르스 토큰을 채굴하는 것이 다이기 때문에 보상이 너무 적다고 생각됩니다. 이건 이제 tokenomics라고 총수량 분배 계획입니다.
개발자에게 돌아가는 토큰이 없다는 점에서 이거는 정말 높게 평가해야 됩니다. 현재 한국 기업들의 게임 사업들은 대부분 회사 측에서 독식합니다. 이득을 극도로 추구하려는 겁니다. 다만 마르스는 길게 보고 토큰 분배를 제대로 하겠다라고 느껴집니다. 이건 마르스 토큰과 USD의 사용 계획입니다. 게임을 위해서 마르스 토큰이 꼭 필요한 걸 보니까 이건 마르스 토큰의 수요를 늘려 공급을 올리겠다 이걸로 보입니다. 굳이 현재 1 마르스당 가치를 매겨보자면 코인 시가총액이 미래에 약 6에서 7년 뒤에는 비트코인이 약 10억을, 이더리움이 몇천만을 한다고 가정해보았을 때 현재 6, 7년간의 발행량은 130억 개가 되며 이 코인만으로 시가총액이 메워진다고 했을 때 저는 한 10조는 갈 거라고 보고 1 마르스 토큰당 1000원 정도 하지 않을까란 생각을 조심스레 해봅니다. 로드맵도 막 그렇게 거창하지 않고 최근에 사전 예약을 끝냈고 어제 마이닝 앱 런칭이 끝났습니다. 로드맵대로 그냥 꾸준히 일을 잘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출시된 앱은 그저 채굴 앱이고 이 채굴이 언제까지 서비스를 진행할지 모르겠다만 이용자가 점점 늘게 되면 보상은 점점 더 부족해질 부분은 checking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마르스에 대해 조금 더 상세하게 다룬 부분이 있으니까 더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박스 한번 클릭해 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더 마르스 앱을 이용해서 채굴을 참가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걸어 두도록 하겠고, 안드로이드 최신 버전이신 분들은 구글 스토어에서 받으시면 되고, 최신 버전이 아니신 분들은 제가 APK 파일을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마르스 채굴 팀원을 구하고 있습니다. 채굴을 정말 열심히 하실 분만 오픈챗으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양식은 간단하게 아이디, 그 다음에 본인이 채굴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한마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인생을 갈아넣을 필요는 없고 열심히 하실 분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더 마르스 토큰에 대해 잠깐 알아보았습니다. 더 마르스는 현재 이 인기 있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에 들어갔으면서 쭉쭉 나아갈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유망하게 보고 있는 프로젝트가 쭉쭉 치니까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에 매트릭스 월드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프로젝트는 제가 한 번쯤 들어본 거는 샌드박스, VR, 이 스탈리하고 리얼엠, 복셀 이까지는 아는 것 같습니다. 제가 유망하고 실제로 투자를 결심해야겠다 하는 두 프로젝트가 있다는 점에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제가 조금 아는 부분 내에서만 기대가 되는 프로젝트들의 맛만 보는 시간을 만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예약을 안 하신 분들은 추천인 아이디로 허니컬렉트를 입력해 주시면 이 채굴 앱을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거를 다 댓글 링크에 다 걸어 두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양봉남이었습니다.